안녕하세요, TV짐입니다. 이번은 헬린이를 위한, 헬스 초보를 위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막 몸이 이렇게 막 좋지는 않지만 지금 십 년간 트레이너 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어 그래도 이 초보자들에게는 좋은 팁이 되실 거예요. 그 첫 번째로 무게보다 자세에 집중하길 바랍니다. 초보자가 목표 근육을 어떻게 집중하는지 모르면서 무게를 욕심내면 협력근만 발달하게 돼요. 가슴 운동 열심히 했는데 나중에 팔만 이만 하다든지, 등 운동 열심히 했는데 이두만 이렇게 된다든지. 그래서 초, 처음에는 목표 근육을 어떻게 집중하는지는 몰라요. 그래서 무게의 욕심을 버려야 되고 무게의 자존심을 세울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처음에는 자세에 집중하세요. 어떻게 하면 목표 근육에 집중을 할 수 있는지 자세를 익히는 것이 헬린이가 지금 해야 할 일입니다. 다음 두 번째는 천천히 운동할 것. 헬스장에 몸 좋은 사람들 보면 빠르게 운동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저도 아주 천천히 하진 않아요. 어, 그리고 어, 유튜브에 몸 좋은 사람들 잘 보시면 굉장히 천천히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몸을 그만큼 만들었다는 건 그 부위를 잘 집중하고 있어요. 속도가 조금 빨라도 그 부위 운동이 잘 되고 있는 거죠. 하지만 초보자들은 속도를 너무 빠르게 하면 어, 반동을 주게 돼요. 근력이 약하기 때문에 이것 또한 협력근을 발달시키게 됩니다. 결국 또 가슴 운동했는데 팔만 이만해져요. 그래서 천천히 해서 자세 잘 잡으면서 그 목표 근육을 잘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천천히 하세요. 세 번째는 양보다 질이 중요합니다. 우선 횟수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요. 오늘 내 운동 목표가 십 회 오 세트다. 벤치프레스 십 회 오 세트가 목표인데 십 회를 꼭 채우지 않아도 좋습니다. 육 회만 해도 좋지만 하나하나 들어올릴 때마다 집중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운동하면서 티비를 보거나 휴대폰 보고 있지 마세요. 티비 보면서 운동 하나도 안 돼요. 웨이트 트레이닝은 집중력을 굉장히 요구하는 운동이에요. 정말 집중해야 됩니다. 하나하나 할 때마다 목표 근육에 최대한 집중하세요. 양보다 질이 중요해요. 마지막으로 지금 유튜브 보시면서 어, 가슴 근육이 안 커지는 이유, 뭐 어깨가 넓어지지 않는 이유, 어깨 운동에 어깨 깡패되는 효과적인 운동, 뭐 이런 거 찾아보고 계신가요? 어, 뭐 가슴 근육은 뭐 고중량을 밀어야 커진다. 고반복하니까 안 커지는 거다. 어, 어깨가 넓어지는데 좋은 운동이 논문에서 뭐 서서 덤벨 프레스 가장 좋다. 뭐 이런 논문이 있더라고요. 그런 거 지금 생각하고 볼 단계가 아니에요. 지금 저는 헬스 초보 헬린이를 위한 팁이잖아요. 지금은 고중량을 논하고 그 논문을 논해서 어깨를 어떻게 키울지 이 방법을 논할 단계가 아니라 당장 헬스장 끊고 헬스장에서 열심히 운동하면서 자세를 익힐 단계입니다. 어떻게 운동을 할지 스케줄 짜고 열심히 해서 재미를 붙일 단계지, 그런 거 보면서 고급 기술을 익힐 단계가 아니에요. 지금 당장 가서 벤치프레스라도 한 세트 더 하면서 자세를 익히세요. 그게 가슴이 커지는 방법이고 어깨 깡패가 되는 방법입니다. 중급자 정도는 돼야 고중량을 논할 수 있어요. 지금 당장 헬스장 가서 운동하세요. 헬린이를 위한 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